아시겠네.
그리고
기술사.
아, 기숙사.
예 여자 여 기술사
음, 지질 기술사.
아, 아, 기숙사.
아 이제 몇 명 안 돼 몇 명 여자 여자
기술사.
예,
기술사 몇 명 안 돼 거기서 도장 찍은 거고 와이프는 자기는 바다를 매립해갖고 산을 하나 딱 사나 바다 전공이 만 몇천 원짜리 사잖아요.
음.
바다를 매립해. 그 땅은 얼마 돼? 10만 원 내버리니까 몇천 원짜리가 10만 원 되고
예,
지금 한 10년 사이에 떼돈을 떼돈을 벌다. 나는 그렇게 돼.
그러니까 그런 어두운 걸 해야 돼요, 요즘에.
이, 이 세상에 떼돈을 떼돈을.
지질 쪽이니까
예.
와.
좀 저 어둡더라고 그래도. 그 지가 그만큼 하더라 아이가.
지금 지금도 엄청나게 버는 거예요.
그건 이제 흙, 흙 파는 거죠, 결국은.
이제 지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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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고 이제 예, 팔고 이제 예약 어, 이제
흙을 파는 거죠. 예, 흙을 팔고 뭐 이렇게 매립해야 되니까.
얘는
예.
관공서 일은 다 하고,
흙을 팔아야 되니까 흙값이 막 이제 올라가고 막 그런 거죠.
음, 관공서 일은 다 하고
문제는 산을 하나 사잖아요. 산은 싸잖아 그냥 누가 뭐.
그러니까, 예.
근데 그걸 깎아버리면 그게 평지되니까
예, 땅값 올라가고, 예.
참
그러니까는
그렇게 되는 거죠.
직업도 참.
모르겠지만 제수처럼 남이 안 하는 걸 해야 돼.
응.
뭐 말하는 거 안 하는 걸 해야 돼. 안 하는.
돈을, 돈을 일석이조로 버는
남이 안 하는 거.
예, 왜 그러냐면 하-
거예요.
어, 이거 또
이렇게
팔아서 벌고, 땅
나오세요?
다른 거는 돈이 안 돼.
질러서
이야, 이거 대단하,
돈이 안 되고.
잠깐만요. 이거 좀 잠깐만 들어주세요.
대단하시네. 예.
다른 거는 돈이 안 되고.
여기
근데
어유,
안 쓰고 빨리 아니 저물 이렇게 안
그러고는 대기업에서도 손 안 대고.
어, 맞아요.
드셔.
돈 안 되고 다른 사람 못 하고 또, 또 밑에 살려면 또 나름대로 돈이 많이 되니까 못 하고.
너무 많이, 너무 많이.
우리 남동생도 좀 그런 스타일 그런 거예요.
야, 이야.
우리 남동생도 완전.
저, 저, 정말.